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idiom들을 볼 건데요. 특히 어떤 생각하는 것과 배우는 것에 대한 그런 표현들이 들어가는 idiom들을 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있다, 저런 생각이 있다 이런 걸 표현할 때 쓰는 표현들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생각에 대한 idiom을 볼 건데요. 제일 먼저 go to your head. Go to your head. 아무래도 생각을 할 때는 head, 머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그런 걸 할 때 표현하는 건데요. 여기서는 뭔가가 머리로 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주로 부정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여기서는 재밌게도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머리로 가서 독이 되는 상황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주로 칭찬이나 좋은 결과가 머리로 들어가서 약간 내가 뭔가 된 듯하게 생각하거나 결국 자만하게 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걸 부정형으로 사용하면 그렇게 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결국에는 자만하다, 어떤 좋은 것 때문에 확대 해석해서 더 자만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Don't let your victory go to your head. Don't let your victory go to your head. 너의 그 승리 때문에 자만하지 말아라. His social status went to his head and made him think he was king. His social status went to his head and made him think he was king. 그의 사회적 지위가 자기 머리에 들어가서 결국엔 그런 생각이 가득해져서 결국엔 자만을 했고 자기 자신이 왕인 줄 알았다. 다음은 have your wits about you. Have your wits about you. 여기서는 wits를 잘 아셔야 되는데요. 이 단어는 바로 여기서 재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흔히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건 주로 단수로 사용할 때 그렇게 되고요. 그렇지만 복수일 때는 재치처럼 빠르게 돌아가는 생각들, 그런 지혜를 뜻하는 겁니다. 결국엔 그런 지혜, 정신을 뜻하는데요. 그런 것을 너 주위에 둬라. 그게 바로 about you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무엇에 대해서라는 의미의 about이 아니라 어떤 것의 주의라는 의미로 사용한 건데요. 그래서 너의 주위에 너의 정신, 지혜를 둬라. 결국엔 정신을 차려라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If you have your wits about you, you can even survive going inside the den of a tiger. If you have your wits about you, you can even survive going inside the den of a tiger. 이건 우리나라 말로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을 차리면 살아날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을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본 거고요.
This is no time to lose your wits. This is no time to lose your wits. 이건 응용해서 이렇게 반대로 일타로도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너의 정신을 잃을 때가, 정신줄을 놓을 때가 아니다. 다음은 in the dark. In the dark. 이건 딱 봐도 어딘가 어둠 속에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지만 이걸 이제 지식과 함께 사용한다면, 생각과 함께 사용한다면 그것에 대해서 모른다인 건데요. 당연히 어딘가 무엇에 대해서 어둠 속에 있다면 모르는 의미로 좀 더 사용하겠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모른다. 일부러 모르는 건 그 대신 아닙니다. 멍청한 것도 아니고요. 내가 그냥 공부를 하거나 그래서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니라 주로 일부러 비밀이기 때문에 또는 정보를 일부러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둠 속에 있고 모른다라는 의미입니다. The public was in the dark about the huge political scandal. The public was in the dark about the huge political scandal. 대중은 그 큰 정치적인 스캔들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다. In the past, scientists were in the dark about how to make metal. In the past, scientists were in the dark about how to make metal. 과거에는 과학자들이 쇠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고 있었다. 다음은 put two and two together. Put two and two together. 이건 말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요. 흔히 추리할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바로 두 개랑 두 개를 함께 두다 라는 직역에서 결국엔 알고 있는 정보, 팩트들을 같이 엮어가지고 추측을 하고 깨달을 때, 그런 깨달음을 얻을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하나의 퍼즐과 다른 퍼즐을 함께 붙였더니 새로운 걸 알게 되었다. 그래서 눈치를 챘다, 뭔가를 추측해서 알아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I saw the picture and put two and two together. You're sisters. I saw the picture and put two and two together. You're sisters. 내가 사진을 보고 아, 생각을 해보니까, 추측을 해보니까 너희 자매였구나. The police put two and two together and found out who was the murderer. The police put two and two together and found out who was the murderer. 경찰은 정보들을 다 취합해서 알 수 있었다, 깨달았다. 누가 살인자였는지.
다음은 slow on the uptake. Slow on the uptake, quick on the uptake. Quick on the uptake. 이건 이렇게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uptake라는 것 자체를 먼저 아셔야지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 의미는 바로 뭔가 가져가다, 활용하다, 흡수하다 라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보고 있는 생각들로 하면 바로 무엇을 이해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능력이 느리다라고 하면은 이해력이 딸리거나 이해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반대로 빠르다라고 하면 이해력이 좋다, 빠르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He is slow on the uptake, so take your time and explain it to him frequently. He is slow on the uptake, so take your time and explain it to him frequently. 그는 좀 느리기 때문에, 좀 이해력이 딸리기 때문에 시간을 갖고 천천히 여러 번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한테는 설명을 해줘야 된다. He is usually quick on the uptake, so he will adjust well to the new team. He is usually quick on the uptake, so he will adjust well to the new team. 그는 주로 이해력이 좋고 빠르기 때문에 금방 새로운 팀에 적응을 할 것이다. 다음은 split hairs. Split hairs. 이건 특이한 표현인데요. 말 그대로 머리카락을 나눈다라는 뜻인데요. 결국에는 어떤 정말 작은 것을 가르다. 그래서 주로 중요하지 않은 디테일에서 굳이 나누고 가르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은 작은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거나 또는 싸우다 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주로 걱정을 할 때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You don't need to split hairs about this. It's not important. You don't need to split hairs about this. It's not important. 너 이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중요하지 않아. 정말 작은 디테일에서 집착하고 있는 거야. Stop splitting hairs. What's important is that we are all safe, not whose fault it is. Stop splitting hairs. What's important is that we are all safe, not whose fault it is. 그런 작은 것에 대해서 싸우지 마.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 안전한 거지 누구의 탓이다 라는 게 아니야. 마지막으로 not see the wood for the trees. Not see the wood for the trees. 이건 나무와 숲을 응용한 표현인데요. 결국엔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본다. 작은 것에 너무 치중했기 때문에 뭐가 진짜로 중요한지 그것을 못 보고 간과하다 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wood가 바로 숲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He couldn't see the wood for the trees and ended up losing a lot of customers. He couldn't see the wood for the trees and ended up losing a lot to, of customers. 그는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봐서 결국에는 많은 손님들을 잃었다. Any leader has to be able to see the wood for the trees in order to set the course. Any leader has to be able to see the wood for the trees in order to set the course. 어떤 지도자든 나무보다 숲을 볼 수 있어야 된다. 방향을 정하려면. 네, 오늘은 바로 생각과 관련된 이디엄을 봤습니다. Go to your head. Have your wits about you. In the dark. Put two and two together. Slow, quick on the uptake. Split hairs. Not see the wood for the trees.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be everyone!